파란 하늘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을 하늘을 바라봐요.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을 꿈을 키우며 살아요. 영원한 친구 친구 행복한 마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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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운 인생 영원한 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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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한 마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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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운 인생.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. 친구 친구 행복한 마음 마음 즐거운 인생 영원한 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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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한 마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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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운 인생.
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오, 영원한 친구, 오, 행복한 마음, 오, 즐거운 인생.
잘 보세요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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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좀 어려운 거 한번 해주세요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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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조명도 딱 맞아요. 얼굴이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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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춘향이, 춘향이.
부끄러운 거 한번 해주세요. 아무도 못하는 거.
아무도 못하는 거.
예, 이거 하시면 진짜 대단한 거라고 저희가.
대단하신 분들이 오셨네요.
대단하십니다. 자, 그러면 제가
아, 예. 아, 이제, 아, 옷 똑바로 입으시려고요. 예.
아이고, 바지가 내려가지고. 준비됐나요?
오케이, 됐습니다.